조직 스토킹에 숨겨진 진실, 가해자도 모르는 조종당함의 비밀. 조직 스토킹에 숨겨진 진실, 가해자도 모르는 조종당함의 비밀. 조직 스토킹이란? 조직 스토킹은 특정 개인을 대상으로 여러 사람들이 함께 괴롭히는 형태의 집단적 괴롭힘입니다. 이는 단순한 개인 간의 갈등이 아니라 사회 전반에 퍼진 통제 시스템의 일환으로 볼 수 있습니다. 피해자는 언제 향해 날아올지 모르는 공격적 시선과 모욕적인 언사에 시달리며 주변 사람들로부터 점점 더 고립됩니다. 이러한 스트레스는 피해자의 정신적, 신체적 건강에 심각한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가해자는 누구인가? 조직 스토킹의 가해자는 주변의 다양한 사람들입니다. 남녀노소 국적을 막론하고 심지어는 매우 어린 아이들조차도 가해자로 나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한 초등학생이 피해자에게 죽어라라고 속삭였던 사례나 택배기사가 피해자에게 조롱의 웃음을 던진 상황을 쉽게 목격할 수 있습니다. 그들은 자신이 하고 있는 행동이 조직 스토킹의 일환이라는 사실을 전혀 인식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가해자도 조종당하고 있다. 조직 스토킹의 한 축은 결국 가해자 또한 자신도 모르게 조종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많은 경우 이들은 해당 피해자의 행동을 감시하고 따라다니는 것이 자신의 의지라고 믿고 있지만 실상은 어떤 더 큰 세력에 의해 조종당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들은 이미 뇌파 생체 실험이나 전파 무기의 피해자일 수 있으며 그로 인해 비정상적인 행동을 하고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지속적인 괴롭힘과 심리적 영향. 피해자는 무서운 괴롭힘 속에서 어떻게든 일상적인 삶을 이어가려 애쓰지만 이런 악몽 같은 현실은 심리적 외상으로 남습니다. 다수의 가해자들로부터 지속적으로 죽어라, 너는 가치가 없다 같은 각종 언사를 듣게 되므로 피해자의 자존감은 급격히 떨어집니다. 또한 아랫집이나 윗집에서 소음에 불쾌한 말을 섞어 보내는 경우도 많아 피해자는 집에조차 편안함을 느끼지 못합니다. 기술의 위험과 자유의지 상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